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정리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음도 정리하고 집안일도 정리하고 돈도 잘 정리를 해야 새끼치고 알까고를 합니다. 그런데 인간관계도 정리를 하면서 살아가시나요? 인간관계 정리 정도는 그런 것 같습니다. 내 곁에 가까이 둘 사람과 좀 거리감을 둘 사람, 또는 안 보고 살아도 될 사람, 이런 종류로 나누어지는데요. 다들 사람 관계를 정리해 봐야겠다는 생각은 들더라도 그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의 정리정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인간관계 정리에 대해 다 함께 이야기 나눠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조여사입니다. 혹시 집안 살림살이 정리정돈 잘 하시는 성격이신가요? 사람들은 성격이 다 다르지요. 그래서 정리정돈이 안 된 물건들이 있다면 그것을 못 보는 성격이 있고요. 그 반대로 물건이고 옷 가지고 여기저기 나뒹굴고 방바닥에서 발길에 툭툭 차여도 그런 물건들을 그냥 피해 다니며 치우지 않고 정돈을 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집에도 한 명 있습니다만. <laughs> 저는 상상만 해도 웃음이 나요. 우리 집에 한 명 있거든요. 저는 정리정돈을 잘 하는 성격인데 이제는 나이가 들다 보니 좀 변하더군요. 힘이 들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는 동안 집안 살림살이를 정리하듯이 인간관계도 정리를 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아니면 관계를 유지하고 싶지 않은 사람도 끌려다니듯이 계속 어우러져 살아가야 할까요? 그게 그런 것 같습니다. 젊었을 때 인간관계와 나이 들어서 인간관계는 좀 달라지는 것 같더군요. 나이가 들면 인간관계는 저절로 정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은퇴와 함께 관계의 변화가 옵니다. 누구나 인간관계는 될 수 있는 한 잘해보고 싶어서 감정을 숨기고 상처를 받아도 괜찮은 척 노력도 해보고 또 때로는 나도 모르게 상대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사람을 너무 믿지 말아라. 그리고 사람 관계에 너무 연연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주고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사람을 볼 줄 알아야 한다. 그래야 그 사람을 놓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쉬울까요? 어렵습니다. 다들 지 잘난 맛에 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나이까지 살아보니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조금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세상에는 내 마음과 같은 사람은 없다고 하지요. 정답입니다. 그리고 당연한 겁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나랑 다른 거겠지요. 이것만 알고 인정을 한다면 관계가 나빠질 일은 없을 텐데요. 그런데 우리는 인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나와 생각이 다르다면 비난을 하게 됩니다. 사람 그렇게 안 봤더니 웃기는 사람이네. 나를 무시하는 건가? 이럽니다.
사람 관계라는 것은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랑 얘기가 잘 통하고 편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잘못하는 것도 없는데 너무도 불편하고 가까이 하고 싶지 않고 겉돌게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관계를 사람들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랑 코드가 잘 맞는다. 아니면 나랑 코드가 안 맞는 것 같다. 이러지요. 저는 성격이 좀 여리고 상처를 잘 받는 나약한 성격이라서 상대가 드세고 거칠고 그러면 좀 불편합니다. 제가 거친 사람 기에 눌려서 그런 거겠지요. 그리고 저는 사람 관계를 엎어졌다 자빠졌다 그런 걸 잘 못합니다. 너무 친해서 죽고 못 사는 그런 관계도 안 하고요. 그냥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사는 게 좋더군요. 늘 변함없이 그 자리에 있어주는 사람으로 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내 편도 아니고 내 적도 아닌 것 같습니다. 세상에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걸 알지만 누가 나를 싫다고 하면 왜 싫어하지? 하면서 솔직히 기분이 상하게 되는 건 사실입니다. 법정 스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죠. 상대에게 맞추려면 가장 먼저 상대가 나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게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예전에는 누군가가 나를 오해하고 있으면 풀어보려고 애를 쓰고 밤잠을 못 잤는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합니다. 그냥 오해를 하면 오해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지. 또는 굳이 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을 위해 감정을 소모하며 에너지를 낭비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인간관계는 그런 것 같습니다. 상대방에게는 상대방 나름대로의 삶이 있는 것이고 생활 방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의 인생까지 함부로 간섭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요, 인간관계는 내가 아무리 챙겨줘도 양보해줘도 해줄수록 양양거리면 더 이상 노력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관계는 거기까지만입니다. 그 사람이 바뀌기를 기대한다면 그런 마음은 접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 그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내가 바뀌는 게 더 빠르지요. 그런데 나도 바꾸기 어렵다면 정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인지 관계 정리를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남이 당신을 비판할 때 괴로워하기 때문에 상처를 입는 거다. 그냥 웃어 넘기면 상처는 남지 않는다. 그리고 비판하는 것은 상대의 몫이고 웃어버리는 것은 당신의 몫이라고 하더군요. 맞는 말이기는 하지만 그게 그렇게 쉬운가요? 부처님 가운데다리도 아니고. 그런 마음으로 살 수만 있다면 도 같은 거기 때문에 하산해도 됩니다. 그런데요, 혹시 여러분들 휴대폰에 저장된 사람들을 가끔 점검은 하시나요? 하나하나 누군지 다 기억이 나시나요? 얼마나 많은 이름이 저장되어 있으신가요? 그 휴대폰에 저장된 이름을 얼마 만에 한 번씩 정리를 하고 계신가요? 저는 얼마 전에 대충 정리를 했습니다.
휴대전화에 저장된 이름과 전화번호를 정리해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더군요. 비슷한 이름도 있고 같은 이름도 있고 누구인지 기억도 안 나는 사람이 많더군요. 그래서 깔끔하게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인맥이라는 것은 휴대전화에 저장된 사람 수일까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일 년에 한 번도 통화를 안 하는 번호의 주인공이 내 휴대폰에 들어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물론 그 중에는 통화는 안 하더라도 가지고 있어야 할 번호도 분명 있을 겁니다. 인맥은 내 안부가 궁금해서 서로 일 년에 한 번쯤은 문자라도 주고받아야 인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들 바쁘게 사느라 쉬운 건 아니겠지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했습니다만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이해해주는 거 아닐까요? 우리는 어려서부터 많이 들으면서 자란 말이 있습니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 이 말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면 득도를 했기 때문에 또 하산해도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요즘 세상은 사람 위에 사람이 분명히 있고 사람 밑에도 사람이 있는 세상입니다. 사람들과 어우러져 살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나 또한 누군가에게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일 수도 있겠죠. 이해가 안 되면 억지로 이해하려 고민하지 않는 게 나를 아끼는 겁니다. 산다는 건 그런 것 같습니다. 보기 싫어도 보고 싶지 않아도 어쩔 수 없이 봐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불편한 가족이라든가 직장 상사, 직장 동료 이런 사람들은 피할 수 없습니다. 좋던 싫던 마주치고 함께 해야 하는 관계입니다만 그 외에는 불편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관계라면 피해가야 됩니다. 굳이 안 봐도 되는 사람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간관계를 정리한다는 것은 나 자신을 정리정돈하는 것과 같습니다. 집에 있는 살림살이만 정리하고 먼지 털고 쓸고 닦고 각을 맞출 게 아닙니다. 내가 연결되어 있는 인간관계를 잘 들여다보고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면 정리를 해야 됩니다. 쓰러져 나뒹굴고 있는 관계는 일으켜 세워보고 안 되면 삭제, 먼지가 쌓여있는 관계도 먼지를 털고 쓸만하면 쓰기로 하고 안 되면 삭제, 쓰레기가 쌓여 있다면 빗자루로 쓸어내고 걸레로 닦고 삐뚤어져 있는 것은 각을 맞춰 세워보고 유지를 할 것인지 삭제를 할 것인지 정리정돈을 해야 합니다. 누구를 어디까지 정리해야 할지는 본인이 잘 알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깊은 상처를 주는 사람은 가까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계 정리는 누구에게는 인생에 걸린 문제이기도 합니다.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느냐에 따라 인생의 행복도 성공도 실패도 달라질 수 있게 됩니다. 저 어렸을 때는 시골집에 있는 옹달샘 우물물을 먹고 살았는데요. 엄마는 가끔씩 그 옹달샘을 청소를 하고 정리를 하더군요. 옹달샘 바닥에 쌓인 낙엽과 흙을 퍼내고 돌을 다시 쌓고 주변 정리정돈을 하시고 그렇게 정리를 하고 나면 샘물은 더 많아지고 깨끗해지고 물맛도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인간관계도 불편하고 힘이 든 관계라면 맑은 샘물이 차오를 수 있도록 정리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인간관계 정리정돈은 결론은 이렇습니다.
좋던 싫던 안 보고는 살 수 없는 사람은 내가 마음을 비워야 내가 편해집니다. 또 거리감을 두어야 될 사람을 구분해서 마음에서 떠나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자꾸 불협화음이 생기고 불편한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인간관계는 피할 수 있는 관계인지 피할 수 없는 관계인지부터 파악을 하고 정리정돈 작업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인간관계가 불편하고 힘이 드신가요? 그러면 안 보고 살아도 될 사람은 정리를 하고 내 마음속에서 내보내야 내 삶이 편해집니다. 지우개로 지우고 삭제를 해야 됩니다. 인간관계에 연연하지 않아야 내 마음에 평화가 옵니다. 무엇이 제일 소중할까요? 내가 제일 소중합니다. 감사합니다.